KBS 새 주말 드라마 아이가 다섯의 제작 발표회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안재욱, 소유진, 권오중, 심형탁, 임수향 씨 등 이번 드라마를 이끌어갈 주요 배역들이 한자리에 모두 모였는데요. 아이가 다섯은 둘이 합쳐 아이가 다섯인 싱글맘과 싱글데디의 재혼 로맨스를 그릴 예정입니다. 싱글데디 이상태 역은 한류 1세대 배우인 안재욱 씨가 맡았습니다.
오랜만에 선택한 작품이다 보니까 책임감도 더 많이 느끼고 있고요. 우리 팀 동료 또 선후배 모두 믿고 촬영을 할 생각이고.
이틀 전 예쁜 딸아이를 품에 안은 안재욱 씨, 실감나는 아빠 연기 기대해도 되겠죠? 자, 요리 연구가 백종원 씨의 아내라는 말이 더 익숙해진 소유진 씨도 오랜만에 안방극장에 복귀했습니다.
아이를 둘을 낳으니까 확실히 아이를 낳은 그런 역할에 대한 몰입이나 그런 감정은 더 이렇게 와 닿는 것 같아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부탁해요 엄마의 후속으로 주말 저녁을 책임질 아이가 다섯은 이번 주 토요일에 첫 방송됩니다.